오늘은 음력 일월 십오일 정월 대보름입니다. 이 대보름이 되면은 어, 우리가 하는 것들이 있죠. 부럼 깨기도 하고 또 더위 팔기 같은 것도 하죠. 그래서 그 딱딱한 날밤이나 호두 같은 거를 이렇게 깨서 한 해의 부스럼을, 부스럼이 나지 않도록 하고, 또 이도 튼튼하게 하고, 또 이 찬술 마시기 이런 거 아십니까? 어른들은 아시겠죠. 차가운 술 한 잔을 마시면 이제 한 해 동안 뭐가 밝아진다는 거예요? 귀가 밝아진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농경 문화 속에서 나온 이 샤머니즘 속 그 풍습인데, 이런 것들을 정월 대보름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정월 대보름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은 큰, 큰 보름 달님에게 비는 거 아니에요? 그죠? 밤, 그 달님에게 가서 이렇게 소원을 빌잖아요. 그리고 또 그 정월 대보름에 이런 일들을 해서 한 해 동안에 뭐 악기도 물리치고 뭐 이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난히 복을 좋아하죠. 여러분 복 싫어하십니까? 예? 그래서 새해에도 인사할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그 어떤 복이 좋은가 봤더니 우리나라는 오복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복이 무언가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그냥 그 제가 그냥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수, 부, 강령, 유, 호덕, 고, 종명, 이게 다섯 가지 오복이래요. 그래서 수라는 것은 오래 사는 것, 장수하는 게 첫 번째 복이고, 두 번째는 부, 부유하게 사는 것, 세 번째는 강령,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사는 것, 유호덕, 덕을 가지고 덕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것. 왜냐하면 이 동양학에서 덕은 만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덕을 가진 사람이 뭐 잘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죠. 고종명, 마무리를 잘하는 것, 그러니까 잘 죽는 것을 말하는데 이것이 오복입니다. 근데 이 오복을 이 한마디로 하면은 이거더라고요. 그냥 잘 먹고 잘 살다 잘 죽는 거. 이게 오복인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오복을 소망하고 바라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여러분들도 복 좋아하시죠? 정말 복 좋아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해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 중에 서시입니다. 말하자면 서론에 속하는 거예요. 시편이 백오십 편이 있는데 그 중에 맨 앞에 서론처럼 쓴 거죠.
이 서시라는 말은 책 머리에 머릿말을 쓰듯이 이, 이 서문을 쓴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서문 대신에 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서시라고 하는데 시편 일 편이 그런 서시입니다. 그래서 일 편과 이 편은 서시에 속하는데 이 시편 일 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알파벳 순으로 시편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알파와 오메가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게 헬라어예요. 헬라어로 첫 단어가 알파, 마지막 단어가 오메가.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 그러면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뜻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그 헬라어로 했을 때 알파와 오메가고 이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어, 이 첫 글자를 알렙, 마지막 자를 타부 이렇게 이야기해서 알렙과 타부, 그럼 처음과 마지막 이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 일 편은 알렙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해서 시작하는 단어로 시작을 해서 타부라는 그 단어로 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아쉬레, 이 아쉬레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는데 아쉬레는 행복하여라, 복되어라 라는 단어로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토베트, 망할 것이다 라로 끝나는 게 시편 일 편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어 첫 글자를 따서 이 아쉬레, 행복하여라 라고 시작을 하는데 마지막에는 망할 것이다 로 맺어진다는 거예요. 이 시편 일 편을 가만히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나와 있고 또 반대로 복 있는 사람의 반대는 뭐예요? 복 없는 사람, 박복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제가 이 시편 일 편을 보면서 내가 생각하는 복이랑은 다른 개념으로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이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아멘. 시편 일 편에서는 먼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사람의 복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복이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먼저는 해서는 안 되는 일, 그리고 두 번째는 해야 하는 일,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복 있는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은 첫 번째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 세 번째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악인이라는 것은 세상의 범죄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불신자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악인인 거예요. 그들이 비록 남에게 해를 끼치진 않고 범죄하지는 않고 그들 나름대로 선을 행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 죄로 심판받아 멸망받는 사람들. 이런 불신자들을 성경은 악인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악인들의 살아가는 생활 방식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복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제멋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맘대로 살지 않는 사람. 그것이 바로 사람의 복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죄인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죄인하고는 조금은 다릅니다. 히브리어로 하타임이라는 단어인데 이 말은 표적에서 빗나가다. 이 표적이 있는데 여기를 맞추지 못하고 빗나갔다라는 뜻이에요. 또는 길을 잃어버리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그 뜻에서 빗나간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오늘 시편에서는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앞에서 말했던 악인과 지금 말하고 있는 죄인은 동일한 인물이겠죠. 이 그 세 번째로는 오만한 자가 등장을 하는데 이 오만한 자들, 자들의 자리에 함께 앉지 않는 것. 이 오만한 자라는 사람은 남을 비웃는 사람, 남을 조롱하는 사람인데 여기서는 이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을 말하지요. 결국 오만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조롱하는 사람을 오만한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라는 것은 같은 인물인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의 복이라는 것은 이런 자들의 생각대로 살지 않고 이런 사람들과 같은 길을 가지 않으며 이런 사람들과 함께 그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는 복이 있는 사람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럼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것을 해야 하는가? 그것은 먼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우시죠? 근데 왜 즐겁죠? 어, 하나님 말씀이 왜 즐거울까요? 여러분, 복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복음의 뜻이 뭐예요? 복이 있는 소식이라는 거예요. 복된 소식이에요. 어떤 소식이길래 복이 있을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시고 그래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죄사함과 영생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누가 심판을 대신 받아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셨기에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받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는 멸망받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 말씀이고 얼마나 기쁜 소리입니까? 내가 멸망당해야 되는 사람인 줄 알고 있었는데 멸망당하지 않고 예수로 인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니 그 자체만으로도 즐거운 것이죠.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후로 하나님과 인간이 단절되었습니다. 끊어졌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죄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해 주셨어요. 십자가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벽을 허물어 주셨죠. 그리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바로 아버지의 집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으니 그것이 바로 진리라는 거죠. 이 진리를 우리가 알았기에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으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니 예수가 우리에게는 진리인 것이고 이 진리를 믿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셨으니 바로 이 예수가 우리의 생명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러니 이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고 이 복음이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와 기쁨과 감사인 거죠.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쁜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이 너무 좋아서 그 생명의 말씀을 어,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삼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이 복 있는 사람이 사는 것을 보니 꼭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입니까? 제가 이 교회에 있는 화분들을 다 저희 사택에 갖다 놨더니 그 발 디딜 틈이 없는 거예요. 집이 온통 식물이라서 이 물을, 물을 주려면 얼마나 신경을 써서 줘야 되는지, 일 번 줬다가 십 번 줄 때쯤 되면 일 번은 넘쳐 흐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조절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기도 하고, 속으로 와, 물 안 주면 얼마나 좋을까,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어떤 걱정이 없어요. 물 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입장에서는 아, 물 때문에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비가 언제 오려나, 비가 안 오면은 나 죽는 거 아닌가, 이런 것 때문에 고민 고민하고 뿌리를 더 깊이 내려도 물이 없으면 말라서 죽게, 죽었는데, 이제 시냇가에 심은 나무 입장에서는 물 걱정하지 않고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니 얼마나 행복합니까? 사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뭐가 없는 나무예요? 근심 걱정이 없는 나무인 거죠. 예, 근심 걱정 없는 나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인 거예요. 그러니 그 복 있는 사람의 삶을 보니까 근심 걱정이 없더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리고 보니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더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는 일이 다 형통하다는 겁니까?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악인처럼 죄인처럼 오만한 사람처럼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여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삶이 꼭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복이 없는 사람. 복이 없는 사람. 시냇가에 심겨지지 않은 나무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우리 시편 일 편 사 절부터 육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그 마지막 단어를 써서 그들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살았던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들은 그 마음대로 사는 것의 결론이 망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망합니까? 보니까 바람에 날아다니는 겨와 같은 삶을 살다가 그들은 끝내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망한다, 멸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 자기 맘대로 살지 말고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며 살라는 거죠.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삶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행복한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시냇가에 심겨지지 못한 나무처럼 결국 멸망하는 그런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가 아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들이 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시냇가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나무에게 항상 물을 공급해 주는 것처럼 이 시냇가란 바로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곁에 심기워진 사람, 하나님이 그 안에 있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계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처럼 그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통하다는 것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문제나 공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가 바로 형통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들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신 분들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분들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이제 물 걱정하지 맙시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요, 물 걱정하지 않습니다. 언제 물이 있나? 언제 여름이 오나, 언제 비가 오나 이런 근심 걱정하지 않고 그냥 그 곁에 붙어서 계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늘 잎사귀가 푸르른 하는 모든 일들마다 형통한 삶을 사는 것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삶입니다. 이제 그처럼 우리도 오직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면 우리가 그 말씀으로 당연히 기뻐할 수밖에 없고 그 말씀에 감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평안을 주시는 게 아니라 이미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될까요? 믿고 누리면 되는 거죠. 우리가 시냇가에 심긴 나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예수로 인하여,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제 근심, 걱정, 염려 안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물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제 그의 말씀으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늘 함께 하시네라는 찬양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